안녕하세요. 전국 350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휴대폰 성지 여커폰의 오스틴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프라인 대리점도 온라인 자급제 판매점도 절대 공개하지 않는 꿀팁을 담은 영상인데요. 기기도 싸게 구매하고 요금제도 싸게 이용할 수 있는 법, 지금부터 대공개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스마트폰을 구매하실 때 제일 먼저 고민되는 게 어떤 건가요? 저는 프리미엄 제품을 선택할지 아니면 가성비 좋은 보급형으로 선택할지 매번 고민을 하는데요. 누구나 더 나은 성능과 디자인을 다 가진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원하지만 제일 중요한 가격이라는 현실적인 장벽을 무시할 수가 없죠. 통신 3사를 통해서 구매하면 요금제 부담이 너무 높고, 반대로 자급제 알뜰폰을 이용하면 저렴한 요금제는 사용할 수 있지만 지원금 혜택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초기 기기값 부담이 커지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죠. 이 부분을 저희 여커폰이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 문장으로 설명을 해 드리자면 통신사에서 기기값을 할인받고 알뜰폰 통신사로 넘어가는 방법인데요. 얼마나 금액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지, 언제 넘어가야 위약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무엇이 더 이득인지 확실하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리점과 달리 여커폰은 선택약정 25%로 개통해도 지원금이 나가는데요. 공시지원금이라 완전 별개인 여커폰이 주는 비밀지원금은 최대 70만 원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너희들은 고가 요금제 사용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 주실 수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여커폰에서 선택약정으로 개통하시려면 4개월간 고가 요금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만 자급제로 최대 70만 원 지원금 없이 사서 바로 선택약정 25%가 적용된 본래 요금제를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란 걸 아셔야 합니다. 자료로 보시면 기기값이 같은 경우에 자급제와 여커폰의 가격 차이는 이렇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매가가 자급제는 118만 원이고 여커폰은 54만 원이니 여커폰이 64만 원 정도 더 저렴한데요. 통신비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자급제가 19만 5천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본래 자급제를 통해 구매해서 통신 3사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은 2년마다 44만 5천 원, 직장인 식대가 달 15만 원 정도니 세 달치 식대를 계속 손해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존 대리점을 이용하셨던 분들은 그 이상의 손해인 5, 60만 원 정도 손해보고 계셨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통신비를 더욱 저렴하게 쓰고 싶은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여커폰이 준비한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여커폰에서 선택약정 25%로 지원금 최대 70만 원을 기기 6개월간 쓰신 후에 위약금을 주더라도 옆커폰 알뜰폰 서비스로 넘어가는 방법인데요. 이럴 경우 통신비를 굉장히 많이 줄이실 수 있습니다. 자료를 보자면 통신사 요금을 2년간 쭉 쓰셨을 때 82만 5천 원이고 통신사 요금을 쓰다가 6개월 후에 옆커폰 알뜰폰 요금제로 갈아탈 경우 2년간 62만 원 정도의 통신비가 발생합니다. 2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앞서 말씀드린 그냥 자급제를 통해 구매해서 통신 3사 요금제를 이용하는 금액보다 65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요즘 스마트폰 교체 주기가 갈수록 늘어나는 만큼 2년 이상 사용 시에 그 차액은 훨씬 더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궁금하신 점이 발생할 거라 생각해요. 그냥 기기값 지원받자마자 바로 알뜰폰으로 넘어가면 되지 왜 6개월이나 기다려야 해요? 라고 말입니다. 그 의문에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자면 6개월을 지키지 않는다면 기기값으로 할인받은 지원금은 모두 통신요금으로 뱉어내야 하면서 원하지 않는 소송에까지도 휘말릴 수 있다고 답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겨우 62만 원으로 소송을 준비하는 건 손해가 크겠죠? 그래서 6개월은 지원금을 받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통신업계의 가성비, 다이소와 같은 여커폰의 세상에서 제일 휴대폰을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일반 동네에 있는 대리점이나 판매점에 가서 이런 방법을 해달라고 하면 굉장히 싫어하시겠지만 저희 여커폰은 전국 350개 매장을 가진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고객님의 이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또 여러분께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드디어 옆커폰 공식 휴대폰 계산기 어플리케이션이 출시되었는데요. 지금 앱을 다운로드하면 가입 즉시 5,000포인트가 지급되고요. 이 포인트는 현금으로 전환이 가능해서 용돈벌이도 되고 부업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친구를 추천할 때마다 25,000포인트 적립이 되고요. 친구 4명 추천 시에는 10만원, 20명 추천 시에 50만원까지 추가 적립 혜택이 있고요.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옆커폰 앱을 다운로드한 다음에 친구 추천 진행 후 포인트 적립을 한 후에 포인트를 현금처럼 전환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쏠쏠한 부업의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지금 바로 옆커폰 앱을 다운로드하고 친구와 함께 더 많은 혜택을 즐겨보세요. 현재 여커폰에서는 아이폰 16 프로 갤럭시 견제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여커폰에서는 선택 약정 25% 개통 조건으로 최소 50만원의 지원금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 공식 reseller나 대형몰보다 훨씬 좋은 조건이니까 아이폰 16 프로 출고가 그대로 사지 마시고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서 빠르게 접수하시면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